표적이 아니라 회개와 구원이 이미 너희 앞에 서 있다. 불순종은 풍랑을 부르고 고난은 회개의 길을 여는 문이니라. 깊은 어둠 속에서 구원의 계획은 이미 시작되고 있었고, 회개는 무너진 자를 세우고 구원은 낮은 자를 일으키나니 그들의 무릎 꿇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오늘도 그분은 외치십니다. 회개하라. 그리고 살아나라. 그것이 바로 요나의 표적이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니다. 요나의 단 한마디에 니느웨 사람들은 무너져 회개했다. 그러니 너희도 들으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지금 너희 앞에 서 있다. 나는 살아나신 분일 뿐 아니라 너희를 회개와 구원으로 부르는 분이다. 그러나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나의 마지막 경고다.